본인들을 압수수색 좀 하자, 검찰 좀 압수수색 좀 하자 라고 하니까 안 돼 라고 단번에 NO 하면서 그것도 세 번씩이나 이 시국에. 네, 안녕하십니까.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네, 오늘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검찰 인사가 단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번 인사를 두고 모든 언론이 기사를 쓰면서 핫 이슈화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정치권이 이번 인사를 두고 정치 쟁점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검찰총장 인사도 아니고 전국에 몇십 개 있는 이 검사장급 인사를 두고 언론이 이렇게 탑으로 이슈화 시키고, 그리고 야당들이 이걸 정치 쟁점화 시켰던 적이 있었습니까? 검찰총장은 있었지만은 검사장급 인사를 두고 이렇게까지 뜨거웠던 적은 없습니다. 이 말인 즉슨 지금 현재 윤석열의 검찰 조직이 얼마나 지금 정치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정치권에 깊숙하게 지금 개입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그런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언론의 보도를 보아도 지금 이 언론들의 보도 핵심 키워드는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 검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리고 그에 대한 좌천식 인사, 인사보복, 이 두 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살아있는 권력이 청와대 하나밖에 없습니까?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권력, 어떻게 보면은요, 청와대보다 검찰이 정말 시퍼런 칼날을 쥐고 있는 권력이죠. 검찰이 대통령도 잡아놓고 다 넣지 않습니까? 그죠? 검찰이 정말 시퍼렇게 날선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기관입니다. 예, 그 다음 국회. 국회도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국가의전 서열이 대통령 바로 밑이 국회의장입니다. 국회도 엄청난 살아있는 권력이죠. 뭐 여당은 말할 것도 없고 야당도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특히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 살아있는 권력이죠. 자, 그러면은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라는 그 명분이 서려고 그러면은, 네, 좋습니다. 청와대 문제 있으면 수사해야죠. 그리고 조국 장관 문제 있으면 수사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면은 검찰 조직 본인들에게도 비리가 있고 문제가 있으면은 칼같이 수사를 하고, 그리고 제1야당, 야당에게도 비리가 있고 그런 문제의 의혹이 있으면은 칼같이 수사를 했었어야죠.
그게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정의로운 검찰이다라는 명분이 서는 것입니다. 네, 이 이야기는 제가 하도 많이 다루어서 더 이상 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야기의 맥락을 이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또 안 꺼낼 수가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예, 뭐 표창장 위조부터 해가지고 뭐 자녀 관련된 그런 비리 의혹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의 말 한마디에 의해서 그 의혹으로 불거져서 검찰이 수사까지 하고 지금 기소까지 해서 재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와 똑같은 의혹을 받고 있는 살아있는 권력이 한 명 있죠. 예, 전 제1야당의 원내대표 자녀 입시비리 의혹이 역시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뭐 김기현 울산시장 뭐 하명수사요. 네, 이것도 좋습니다. 예, 청와대가 그런 선거에 개입한 의혹이 있다 그러면은 예, 수사하셔야죠, 검찰이 당연히. 자, 그런데 이 사건에는 또 다른 권력형 비리가 있죠. 바로 하나가 울산 전 시장 김기현 시장의 권력형 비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덮어준 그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그냥 덮어버린 검찰의 권력형 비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 고래고기 사건 또한 검찰이 비리 의혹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수사무마 덮어버린 그런 검찰의 권력형 비리가 역시 숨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청와대 외에 또 다른 살아있는 권력, 그러니까 검찰 자신 그리고 제1야당, 이 둘에 대한 수사는 엄청난 관용을 베풀었죠. 정말 착한 검찰이었습니다. 이 두 권력기관에 대한 검찰 수사는요. 특히 뭐 공수처 설치, 검경 수사권 조정, 이 국회에서 지금 법안이 뭐 통과되니 많이 한참 쟁점화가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과 얼마 전 임은정 검사가 전 검찰총장 김수남 총장 고발, 비리 고발한 걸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검찰에 청구를 했는데 그걸 벌시로 또 며칠 전에 세 번째 기각을 시켜버렸습니다. 본인들을 압수수색 좀 하자, 검찰 좀 압수수색 좀 하자 라고 하니까 안 돼! 라고 단번에 NO! 하면서 그것도 세 번씩이나 이 시국에 검찰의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이거 명분이 설라 그러면은요, 검찰 본인들 스스로에 대한 비리 정확하게 수사하고요. 그리고 제1야당에 대해서도 거리낌 없이 수사를 진행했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본인들 수사 비리는 무조건 덮고 한두 건이 아니죠. 이제 말하기도 싫습니다. 그리고 뭐 제1야당에 대한 수사, 본인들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야 되니까 수사하지 않고 제1야당 수사도 또 덮어버리고, 이게 무슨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입니까? 근데 이렇게 정말 대한민국 무소불위의 최고의 권력기관인 검찰 본인들 스스로에 대한 권력 비리에 대해서는 칼을 대지 못하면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한다라는 그 명분 절대 설 수가 없습니다. 검찰 본인들 스스로의 이권이 달려있는 공수처법 그리고 검경수사권 조정과 같은 그런 검찰개혁을 하려고 하는 정부에 대한 반기를 들고 이번 정부를 주저앉히려고 한 명백한 정치검찰의 철퇴를 가한 인사권입니다. 대한민국 검찰은 살아있는 권력을 향한 청와대의 그 의혹 수사, 그렇게 열정적으로 정말 수사를 해서 정말 비리 의혹을 밝히고 싶다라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만큼 본인들의 비리 의혹에 대한 수사도 그 정도로 열정을 가지고 수사 인력을 투입하고 수사 기법을 써서 좀 수사를 해서 본인들 스스로의 비리를 좀 밝혀주십시오. 그러면은 정말 국민들은, 대다수의 국민들은 정치검찰이라는 그런 오해를 하지 않을 것이고 정말 제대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는 정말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검찰이다 라는 그런 명분을 믿어줄 것입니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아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실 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